어저께 이제 제가 사보이 호텔 습격 사건을 얘기하면서 이제 호남 조폭들 전성시대가 열렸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거다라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잘못 알려진 메시지를 받고 제가 이제 한 그 조폭에 대한 강의를 들었어요. 대한민국 조폭에 대한 강의를 들었는데 언제 제가 이제 되게 이제 인상 깊었던 게 이제 신상사님에 대한 얘기였습니다. 이렇게 사보이 호텔 습격 그거로 신상사파가 몰락하지 않았다. 명동 신상사파는 계속 견제했고, 그 신상사가 왜 신상사냐면 그러니까 상사 출신이라고 해서 그분이 그 상사, 그러니까 군대에서 그 상사로 졸업, 이제 제대를 하시고 조폭 그거로 돼서 상사라고 부른다는 거예요. 신상현님이십니다. 신상현님이 대부였던 그 신상사파는 명동의 그 조양은 그 습격을 받고 그냥 몇 명 그때 다친 거지, 그 신상사파가 몰락했다는 건 다 헛소리다. 신상사 그분은, 신상현님은 대한민국 주먹의 전설로서 건재했다. 네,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근데 맨 처음에 이제 좀 얘기 듣다가 에이, 뭐 이런 얘기를 내가 알아야 돼 하고 듣다가 보다가 여러분, 오, 이건 그냥 넘길 얘기가 아니라 한국 정치에서, 한국 정치 이면은 되게 중요한 거구나. 그러니까 지금의 여러분 이 펀드들 있죠. 지금의 그 문재인 정부 때 벌어졌던 라임이니 옵티머스니 뭐 이런 펀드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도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더만. 네, 다 연결이 되던 거더라고요. 그리고 여러분 보니까 이게 있어. 단독 보도 서울 강남에 조폭 5,000명이 모인 까닭은, 조폭 5,000명이 모인 까닭은 하고 2009년에 이런 보도가 있는데, 이 신상사님의 자녀 결혼식에 5,000명이 모인 거야. 5,000명이 모였는데 이게 그냥 5,000명이 모인 게 아니라 여기에 있잖아요. 여기 그 일본의 뭐 야마구치 뭐 이런 파 이런 거 있죠. 일본 야쿠자 3대 세력의 그 중간 보스들 이런 사람들도 다 오고, 그러니까 그게 시미요시구미, 야나가와구미, 야마구치구미 뭐 이런 야쿠자 3대 패밀리도 전부 다 왔다 갔다 뭐 이러고, 뭐 이 르네상스 호텔 일대가 다 마비가 됐었다 이런 얘기까지 이렇게 보면서, 야, 제가 이렇게 큰 입을 벌리고 있었어요. 그랬는데 이제 그 어저께 이제 제가 이제 그 저한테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신 분들 이제 제가 이제 넉넉히 얘기를 들었는데, 이 돈의 규모, 이분들의 그 조직의 규모가 1년에 수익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으냐? 그랬더니 삼성 빼놓고는 이 조직들의 수익을 넘어가는 대기업이 없다. 잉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내 머가리 좀 잡고. 그랬더니 대한민국 조폭들의 이런 계통에서 1년에 거의 순이익이 10조 가까이 난다. 뭔 말이야? 내가 이걸 믿어야 돼? 믿어야 돼 라고 하는데 그게 단순히 그게 뿐만 아니라 한국 조폭은 일본 조폭들 야쿠자 자체가 재일동포 조직에 그게 엄청나게 강하고 그 옛날에 이제 마약 제조해서 팔고 하던 시절하고 그런 지분 관계가 있어서 일본 야쿠자와 한국 조폭은 엄청나게 연결이 되어 있고 뭐 그렇다. 그리고 이제 요즘 양아치들이 그 일본과 한국 조폭이 그 연결되어 있는 그 진한 고리들 때문에 요즘 양아치 새끼들이 그 한일 관계 있잖아요. 한일 관계를 뒤틀어 버리면 조폭이 그게 그렇다네요. 근데 얘네들이 중국 쪽하고 손잡고 신흥 조폭들이 한국에서 엄청나게 크고 있고 그 신흥 조폭들, 그러니까 일본 야쿠자와 한국 이 조폭들이 전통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 고리 바깥에서 중국 조폭 야쿠자, 아니 야쿠자가 아니라 삼합회, 흑사회 이런 쪽하고 요즘 신흥 조폭들이 성장하고 있고 그 신흥 조폭들이 하는 게 불법 도박, 제가 맨날 하는 얘기 있잖아요. 얘네들이 마약도 하고 그리고 뭐 저쪽 어떤 정권 쪽하고 어떤 정치 세력하고도 아주 굳건히 연결되어 있다. 이런 얘기를 와 이렇게 얘기를 들으면서 씨발 이게 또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? 또 이게 한일 관계와 중국하고 이게 또 이게 이렇게 되는 건가? 아무튼 뭐냐 썰이에요, 썰. 썰이에요, 썰. 썰인데 제가 이걸 뭘 얘기를 듣고 있자니 머가리가 이렇게 되면서 옛날에 이렇게 됐던 분들이 돈 어느 정도 벌고 조직이 이제 뭐 건설업을 하건 뭐 언론사도 하고 그런다고 하대요. 언론, 엔터테인먼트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서 이제 그게 이제 과거의 조폭이었고 이제 지금은 조폭이라고 보기 어려운 분들이 이렇게 다 양성화되는 분들이 쭉 깔려 있고 그들이 이제 어둠의 세력하고도 다 커뮤니케이션하고 막 이런다고 얘기를 하는데 요즘에 신진 세력들이 저짝 인간들과 중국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서 도박, 마약 이런 쪽으로 되고 있다. 그래서 대한민국에 이게 일본과 중국, 일본 쪽 커넥션이 있는 조폭이냐 중국 쪽 커넥션이 있는 조폭이냐에 따라서 신구가 갈리고 그렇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 제가 하는 얘기는 어디까지나 저도 들은 얘기니까 이거에 대한 추가적인 제보나 얘기들을 좀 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니까 어떤 펀드가 뭐를 인수를 했고 거기에 지금 걔네들이 로비를 하는데 한국 정치인들이 아무 생각이 없이 밥 사준다니까 밥 사주고 먹는 데는 등 뭐를 한다는 등 정치 유재일 선생 주변에서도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 뭐 측근들이 누구를 만나서 펀드 쪽 애들 뭐를 만나서 얘기를 이렇게 밥을 얻어처먹고 접대를 받으면 중국 커넥션하고 이렇게 연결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인데 익명의 전화 아주 재밌었어요. 이런 걸 또 여러분들과 일단 요 정도로 공유를 하고 저한테 더 해주실 얘기가 있으면 어저께 제가 사보이 사건 얘기를 안 했으면 신상사님과 뭐 기타 등등의 뭐 이런 얘기도 못 들었을 거 아니겠습니까? 이런 거에 대해서 언제든지 제보 전화, 제번호, 전화번호 다 까져 있는 거죠. 여러분들의 언제나 저에게 전화를 주시는 건 환영입니다. 너무 재밌더라고. 이게 정치하고 이 조폭 세계가 아직도 끝나지 않는 커넥션이 있던 거더라고요. 이게. 네.